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할렐루야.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시온성결교회 성도님들 축복하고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까지 사시면서 가장 두려웠을 때가 언제이셨나요?
네, 어, 여러 가지 그 두려웠던 순간들이 있죠. 저도, 어, 저의 그 대학 발표를 기다리는 순간도 굉장히 두렵고 떨렸고, 또, 어, 우리 여성 성도님들께서는 다 이해하시겠지만, 어, 그 출산의 경험을 앞두고도 굉장히 두렵고 떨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은 모두 공동된, 공통된 하나의 그 두려움을 경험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뭐냐면 바로, 어, 미국으로 이민 올 때의 그런 두려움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네, 미국은 어떤 곳일까? 그 새롭게 새로운 땅에 가서 정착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일이었고, 어, 두렵고 떨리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할 때 한 과장님께서 굉장히 저희 신입사원들에게 잘해주셨던 그 크리스찬 과장님이 계시는데 이 참으로 따뜻하시고 온유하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 모두 다 잘 따르고 또 점심시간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도 같이 나누고 큐, 큐티도 하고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장님께 가장 그 허점이 한 가지 있다면 그거는 거의 지각을 너무나 많이 하신다는 거였어요. 회사에 제 시간에 오신 적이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어느 날 부장님 방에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크게 야단을 맞고 나오시면서, 어, 저희들에게 이제 좀 멋쩍, 멋쩍으셨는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어, 그리스도인은 이런 고난 중에도 잘 참고 견뎌내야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였, 나이였던 저는, 어, 궁금했어요. 이 고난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런 고난을 말하는 건가? 네. 그리고, 어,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장님, 그냥 지각을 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면 그 고난이 없어질 것입니다. 네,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는 야곱에 대한 표현, 칠 절에 보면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이 부분을 보면서 이 고난은 과연 어디로부터 왔고 왜 생겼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형뿐만 아니라 아버지까지 속이고 얻어낸 축복권, 즉 자신의 내면의 욕심을 다스리지 못해 생겨난 두려움, 즉 본인의 잘못으로 인한 두려움이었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살수록 세상이 주는 그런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왜 이런 고난과 두려움까지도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평안을 주려 하시는가? 오늘의 가장, 어, 생각해 보아야 될, 어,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들과의 관계는 매우 밀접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 형제 자매를 미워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반드시 허락하시는 훈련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간관계 훈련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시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인간관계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눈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야곱에게는 큰 숙제가 하나 남아 있었죠. 이십 년 동안 풀지 못했던 숙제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들 마하나임을 경험했음에도 에서와의 만남을 앞두고 너무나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웠는지요. 사 절에 보면 형을 주라 높이고, 여기서 주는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재산이 불어났음을 말하면서 더 이상 형의 것을 뺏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암시해 주기도 합니다. 가끔 성도님들과의 그 마찰을 볼 때가 있습니다. 네, 뭐 어떤 분들은 뭐 교인들이 왜 싸워? 이렇게 비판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람이 모이는 곳은 어디나 다툼이 다 있을 수 있습니다. 의견이 다르니까요. 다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갈등과 서로의 다름을 어떻게 해소하고 해결하는가, 거기에서 구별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국에서 그 신사동의 광림교회라는 곳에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 그 교회의 어, 교적 성도가 팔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그러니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차를 주차하고 또 뺄 때 어땠을지요. 예배를 통해 은혜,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 다 까먹고 찬양을 드려, 통해 드렸던 고백도 다 날아가고 결단했던 마음들 다 빼앗기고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예배 끝나고 차를 빼다 보면은 뭐 마찰이 일어나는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성도님들 양쪽을, 양쪽 얘기를 다 들어보면 다 각자가 하나님이 본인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주님은 누구 편이셨을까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어, 단 한 번이라도 상처받은 분 계시면 한번 손 들어 보실까요? 네, 네, 다 드셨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상처를 받은 것이 아니라 상처를 주었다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네, 저는 지금까지 교회에서 상처를 받았다고 하는 분들은 너무나 많이 봤지만 내가 그 상처를 줬다고 하는 분들은 못 봤습니다. 과연 그 상처는 어디로부터 오는 것이길래 받은 사람은 많지만 준 사람은 없는 것일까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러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내가 늘 무언가 잘못하고 있지 않은가, 그리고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지 않은가, 늘 본인을 점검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잘못했을 때 사과할 줄 아는 용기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초기 기독교, 한국 기독교 교회사에 보시면은 천구백칠 년, 천구백삼 년 평양 대부흥운동, 원산 대부흥운동 이런 부흥운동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부흥운동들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에 과연 몇 명의 병자가 일어났길래 이런 호칭이 붙었을까? 과연 어떤 기적이, 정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있었는가? 한 백 명 이상의 병자를 고치는 기적이 있었는가? 이런 식으로 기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그런 기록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왜 대부흥운동이라고 이름 짓느냐? 회개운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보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용서를 구하는 바로 그걸 보고 대부흥운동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된 겁니다. 하디 선교사가 먼저 자신의 잘못을 어, 일어나서 눈물로 호소하자 어, 그 자리에 모인 회중들의 연이은 그 회개 릴레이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주인의 돈을 훔쳤다. 어떤 사람은 친구가 팔아달라고 했던 거 유언으로 남기고 죽은 친구의 재산을 가로챘다. 다른 부인을 어, 범했다. 이런 고백들이 이어지면서 눈물바다가 되었던 것, 그것을 보고 바로 부흥운동이라고 일컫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께 하듯이 우리 형제 자매 이웃에게도 최선을 다해야 하나님이 기뻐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안을 없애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얼마 전에 제가 저희 재단에 함께 일하는 이사장님을 만나 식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이사장님의 그 두 따님은 하버드를 졸업하시고 또 그 중에 한 자녀는 그 사회적 약자 편에 서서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시는 참 훌륭한 분이십니다. 제가 식사를 하면서 물었습니다. 자녀들을 키우면서 언제가 가장 마음이 아프세요? 그랬더니 어, 일 초의 망설임 없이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걔네들이 마음 아플 때. 네, 그렇습니다. 이유야 어쨌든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한숨소리에 민감하십니다. 설령 그 한숨과 눈물이 본인의 잘못으로 인해 빚어진 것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자녀들의 한숨소리에 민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눈물이, 눈물이 있는 곳에 눈길이 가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마음 아플 때 하나님이 가장 마음이 아프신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발생된 두려움임에도 불구하고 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너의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제가 만약 하나님이라면 일단 한마디 하고 야단치고 위로를 해주던 해결책을 주던 했을 것 같습니다. 네가 만든 결과이니 네가 책임져라 라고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죄를 뉘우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오면 절대 거절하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저에게는 이제 큰딸과 작은 딸이 있는데 큰 아이는 좀 표현을 잘하고 불편하면 바로바로 표현하고 컴플레인도 잘하고 그러는 성격입니다. 우는 것도 아주 크게 울었어요. 어릴 때부터. 근데 이제 작은 아이는 정말 희한한 게 아기 때부터 숨죽여 울고 속으로 울고 어, 이런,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어느 날 어, 공부하다가 언니한테 어떤 어, 크게 야단을 맞고 나서 그냥 멍하니 앉아있는 그 둘째 아이를 어, 옆에 두고 제가 이렇게 제 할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얼굴을 쳐다보니까 이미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첫째 아이보다 작은 아이, 둘째 아이의 감정과 마음을 더 예민하게 살피는 편입니다. 조심해서 더 살핍니다. 큰 애는 바로바로 얘기하지만 작은 애는 숨기고 얘기하지 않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울부짖는 간구에도 응답하시지만 한숨과 떨구는 눈물에 그리고 남몰래 흘리는, 흘리는 눈물에 베개를 적시는 그 눈물에 하나님은 예민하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의 실수에 빚어진 고난과 두려움일지라도 잘못을 범한 사람에게 겸손하게 용서를 구하고 또한 진실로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온다면 하나님은 결코 그 사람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아멘. 어, 세 번째는 급할 때만 하나님을 찾지 말고 늘 그분과 잠잠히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시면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이 야곱이 급하긴 정말 급했나 봐요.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자신의 할아버지, 아버지까지 언급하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께 리마인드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이러이러하게 말씀하셨지요? 약속하셨지요? 지키실 거죠? 지키셔야죠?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불안해서 하나님께 이런저런 방법으로 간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도 또한 이런 모습을 다 갖고 있죠. 제가 정말 크게 공감하는 명언 중에 명언은요. 등 따숩고 배부르면 기도 안 한다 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도저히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는 음성, 음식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식기도 합니다. 도저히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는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철야하고 새벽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 다 해결하고 나니 좀처럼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과 방법으로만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내 실수로 빚어진 두려움으로 기도할 때와 또한 문제가 생겼을 때만 하나님 도움을 요청할 때 우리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손잡아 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친밀해, 우리와 친밀해지고 싶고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을 밤낮으로 묵상하고 어딜 가나 주님과 동행하며 계획을 세우기 전 그분의 의중을 물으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나의 입과 발과 손과 생각과 계획의 주인으로 모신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더 기뻐하실까요? 제가 맨 처음에 드렸던 질문 기억하시죠? 여러분 언제가 가장 두려우십니까? 네, 저는 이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아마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부터 오는 가장 큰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은 북한 지하교회 성도님들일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다가 예수님을 찬양하다가 발견되면 즉각 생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시지요. 이분들이 가장 사랑하고 즐겨 찾는, 즐겨 부르는 찬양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이 찬양이라고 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다른 것 아무것도 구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 진정으로 한 가지 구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을 덜 사랑할까봐, 하나님을 덜 사랑하게 될까봐 두려워하는 이 기도를 올려드리는 이 북한 지하교회의 성도들. 오늘 이 심령의 가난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이 새벽 미명에 첫 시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자신의 잘못으로 인함에도 불구하고 그 두려움과 문제들을 친히 해결하고자 힘써주시고 나와주시는 하나님의 그 도움의 손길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제 안을 들여다볼 때 얼마나 못났는지요. 얼마나 주님 앞에 초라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은혜와 그 보혈로 덮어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